고요히 잠든 새벽, 혹은 분주한 일과를 잠시 멈춘 오후, 혹시 가장 솔직한 시선으로 자신의 삶을 온전히 들여다본 적 있으신가요? 소셜미디어에 전시하기 위해 잘 포장된 모습도 직장 동료나 친구들에게 보여주기 위한 가면도 아닌 오직 당신만이 홀로 마주하는 그 적나라한 진실 말입니다. 고대 로마의 스토아 철학자들은 자기 성찰이야말로 진정한 자유를 향한 첫걸음이라고 믿었습니다. 자기 자신을 명확하게 보지 못한다면 그 어떤 개선도 기대할 수 없기 때문입니다. 때로 진실은 우리를 불편하게 합니다. 어쩌면 당신은 마음속에 분노를 쌓아두고 있거나 소중한 시간을 무의미하게 낭비하며 산만하게 살아가고 있을지도 모릅니다. 무엇이 잘못되었는지 정확히 알면서도 어제와 같은 실수를 오늘 또다시 반복하고 있을 수도 있죠. 바로 이 지점에서 철학은 우리의 삶에 들어와 실용적인 도구가 됩니다. 철학은 우리에게 현실로부터 더 이상 도망치지 말라고 용감하게 맞서라고 요구합니다. 로마의 황제이자 철학자였던 마르쿠스 아우렐리우스는 그의 저서 명상록에서 이렇게 말했습니다. 그대 자신을 깊이 파고들라. 그대의 내면에는 마르지 않는 힘의 원천이 있으니 파고들기만 한다면 언제나 솟아오를 것이다. 진정한 개선은 바깥 세상에서 시작되지 않습니다. 그것은 바로 당신의 내면에서 당신의 아주 작은 습관을 바로잡고 흐트러진 마음을 단련하며 자기 자신을 소중히 보살펴야 할 존재로 대하는 그 순간부터 시작됩니다. 이기적인 방식이 아니라 책임감 있는 방식으로 오롯이 자신에게 집중하십시오. 질서, 명료함, 그리고 용기라는 작지만 의식적인 행동들을 통해 당신의 삶을 변화시킬 때 비로소 당신은 다른 모든 것을 더 나은 방향으로 이끌 수 있는 단단한 토대를 마련하게 되는 것입니다. 오늘 우리는 이 단단한 토대를 쌓는 법에 대해 이야기해보고자 합니다. 첫 번째, 당신은 존중받을 자격이 있습니다. 스스로에게 나는 존중받을 자격이 있다 라고 말하는 것은 결코 허영심의 표현이 아닙니다. 이것은 나르시시즘도 연약한 자존감을 부풀리기 위한 공허한 구호도 아닙니다. 이것은 당신의 삶이 소중하며 만약 당신 스스로가 당신의 삶을 진지하게 대하지 않는다면 다른 누구도 그렇게 해주지 않을 것이라는 엄중한 도덕적 선언입니다.
인생은 저절로 질서를 찾아가지 않습니다. 내버려두면 혼돈 속으로 무너져 내릴 뿐입니다. 만약 당신이 매일 아침 나의 행동에는 무게가 실려 있다는 확신을 가지고 일어나지 않는다면 당신의 삶은 분노와 쇠락의 물살에 휩쓸려 결국 절망의 바다에 이르게 될 것입니다. 당신은 스스로를 존중해야 할 책임을 짊어져야만 합니다. 그 의무를 방치하는 대가는 지옥 그 자체이며 그 지옥은 언제나 당신의 존재 가장자리에서 기회를 엿보고 있기 때문입니다. 존중은 타인이 당신에게 건네주는 선물이 아닙니다. 존중은 무엇보다 먼저 당신 자신에게서부터 요구되어야 합니다. 그리고 이 여정은 하나의 냉혹한 진실에서부터 시작됩니다. 바로 당신이 좋은 삶을 살고 싶다면 그것을 위해 싸워야 한다는 사실입니다. 가만히 앉아서 동기부여가 하늘에서 뚝 떨어지기를 기다릴 수는 없습니다. 동기부여는 변덕스러워서 찾아오는 것만큼이나 빠르게 사라져버립니다. 대신 당신은 무엇이 당신의 의지에 불을 붙이는지, 무엇이 당신의 영혼을 움직이는지 배워야 합니다. 우리 각자의 심리적 구조는 지문처럼 고유합니다. 마치 모든 사람이 똑같은 것에 의해 동기부여를 받는 것처럼 행동하는 것은 치열한 전쟁터 한가운데서 스스로의 눈을 가리는 것과 같습니다. 어떤 사람은 인간관계의 즐거움에서, 다른 사람은 경쟁의 스릴에서, 또 다른 사람은 창조에 대한 갈망이나 안전에 대한 절박한 필요에서 힘을 얻습니다. 이를 외면하는 것은 자기기만일 뿐입니다. 현대 심리학의 성격 5요인 모델은 우리 자신을 이해하는 데 유용한 렌즈를 제공합니다. 외향적인 사람은 사회적 유대감, 우정, 네트워킹, 함께 나누는 웃음의 에너지 속에서 활력을 얻습니다. 우호성이 높은 사람은 파트너와의 깊은 신뢰, 친밀함과 사랑을 갈망합니다. 반면 비우호적인 성향을 가진 사람들은 결코 결함이 있는 것이 아닙니다. 그들은 경쟁과 장애물 정복, 그리고 마침내 승리자로 우뚝 서고자 하는 열망을 통해 동력을 얻습니다. 개방성이 높은 기질은 예술가와 사상가를 아름다움, 새로움, 상상력의 세계로 이끕니다. 마지막으로 신경성 기질은 비록 부정적으로 들릴 수 있지만 그 나름의 강력한 연료를 제공합니다. 위험에 대한 날카로운 인식, 안전에 대한 철저한 추구, 삶이 위태로운 상황에 빠지는 것을 거부하는 단호함이 바로 그것입니다.
이러한 다양한 기질들은 우리를 올가매는 쇠사슬이 아닙니다. 만약 당신이 자신의 기질을 정확히 이해하고 당신의 진정한 모습에 맞게 목표를 설정한다면 그것들은 당신을 앞으로 나아가게 할 강력한 엔진이 될 것입니다. 스스로를 존중한다는 것은 당신의 성격이라는 구조를 면밀히 연구하고 그것에 맞서 싸우는 것이 아니라 그것을 기반으로 삶을 건설해 나가는 것을 의미합니다. 하지만 이해만으로는 충분하지 않습니다. 스스로를 존중한다고 선언했다면 당신의 삶을 미래로 투영해볼 의지가 있어야 합니다. 3년 후, 5년 후 당신은 어디에 서 있을 것입니까? 당신은 자신이 가장 두려워하는 질문들을 스스로에게 던져야 합니다. 나는 어떤 종류의 우정을 가꾸고 싶은가? 나는 나 자신에게 어떤 사랑을 허락할 것인가? 내 경력은 어떤 모양을 갖추게 될 것이며 나는 평범함에 안주할 것인가? 아니면 탁월함을 요구할 것인가? 아무도 보지 않는 자유시간에 허무주의적인 잡념에 빠져 시간을 낭비하는 대신 의미 있는 무언가를 창조하기 위해 그 시간을 어떻게 사용할 것인가? 그리고 아마도 가장 두려운 질문이 나는 내 몸과 마음을 어떻게 돌볼 것인가? 아니면 그것들이 무너져 내릴 때까지 방치와 부주의가 나를 갉아먹도록 내버려 둘 것인가? 이 질문들에 대한 답은 하나의 비전을 조각해냅니다. 그리고 비전은 신성합니다. 비전이 없다면 당신의 삶은 목적 없는 방황이 됩니다. 하지만 비전이 있다면 아주 사소한 행동 하나하나에 의미가 부여됩니다. 당신의 원대한 목표를 매일의 과업, 아주 작은 단위의 과정, 그리고 단순하지만 의식적인 행동으로 쪼갤 때 당신은 뇌의 도파민 시스템을 깨우게 됩니다. 공상이 아닌 진전으로부터 오는 보상 회로를 만들어내는 것입니다. 한 걸음 한 걸음이 승리가 됩니다. 방을 청소하는 것, 단 한 문단을 쓰는 것, 20분간 운동하는 것. 이런 행동들은 오만한 자들의 눈에는 사소하고 우스꽝스러워 보일지도 모릅니다. 하지만 바로 그 오만함이야말로 사람을 노예로 만드는 독입니다. 오만함은 속삭입니다. 넌 그런 하찮은 일들보다 더 대단한 존재야. 그리고 바로 그 속삭임이 당신을 무질서의 사슬에 묶어두는 것입니다. 반면 겸손은 존중을 가르칩니다. 방을 청소하는 것은 귀찮은 허드렛일이 아닙니다.
그것은 나는 혼돈이 내 삶을 지배하도록 내버려 두지 않겠다는 강력한 선언입니다. 이는 마치 우리 선조들이 말했던 수신제가치 국평천하의 지혜와도 맞닿아 있습니다. 먼저 자기 자신을 닦고 바로 세워야 가정을 다스리고 나아가 세상을 평안하게 할 수 있다는 뜻이죠. 당신의 방 하나 정리하지 못하면서 어떻게 당신의 인생과 세상을 바로 세울 수 있겠습니까? 마르쿠스 아우렐리우스는 말했습니다. 선한 사람이란 어떠해야 하는가에 대해 더 이상 논쟁하며 시간을 낭비하지 말라. 그냥 선한 사람이 되어라. 이것이 바로 자기 존중의 정수입니다. 의미나 도덕, 미덕에 대해 끝없이 사색하면서 그중 어느 하나도 실천하지 않는 것은 위선일 뿐입니다. 스스로를 존중한다는 것은 변명의 안개를 뚫고 바로 지금 여기에서 행동하는 것을 의미합니다. 두 번째, 일상 속의 영웅들. 인생의 어느 순간 고통이 너무나 무겁게 가슴을 짓눌러 숨쉬는 것 자체가 절망에 대한 반항처럼 느껴질 때가 있습니다. 그런 순간에는 하늘에서 구원자가 내려오지도 천사들의 합창이 우리를 구해주지도 않습니다. 남는 것은 오직 하나의 냉혹한 현실뿐입니다. 당신 스스로가 당신을 일으켜 세워야 한다는 것. 모든 것을 나락으로 끌어당기는 혼돈의 중력에 맞서 상처투성이가 되고 피를 흘릴지라도 당신 스스로 일어서야만 합니다. 이것이 바로 영웅주의의 첫 번째 법칙입니다. 아무도 당신의 삶을 대신 살아줄 수 없습니다. 당신이 당신의 짐을 짊어지거나 아니면 쓰러지거나 둘 중 하나입니다. 그리고 놀랍게도 대부분의 사람들은 그 짐을 묵묵히 짊어집니다. 그것은 기적과도 같은 일입니다. 우리는 흔히 영웅주의를 번쩍이는 갑옷과 피로 물든 전쟁터와 연관지어 상상합니다. 하지만 진정한 전쟁터는 고지서가 날아오고 아이가 아픈 당신의 부엌 식탁 위입니다. 진정한 용맹은 앞을 보지 못하는 사람과 걷지 못하는 사람이 서로의 약점을 보완하며 힘을 합쳐 생계를 꾸려나가는 그 모습에 있습니다. 그것은 평범한 일상의 직물에 새겨진 숭고함입니다. 이러한 영웅들의 이야기는 많은 한국인들에게 IMF 외환 위기 시절을 떠올리게 할지도 모릅니다.
국가적 위기 앞에서 평범한 시민들이 장롱 속에 간직했던 금반지와 돌반지를 들고 나와 나라를 위해 기꺼이 내어놓았던 그 시절, 특별한 누군가가 아닌 바로 우리 주변의 아버지, 어머니들이 보여주었던 그 놀라운 회복 탄력성과 공동체 의식이야말로 가장 위대한 일상 속 영웅주의의 증거가 아닐까요? 그들은 신화 속 영웅이 아닙니다. 그들은 문명을 떠받치는 살아있는 닻입니다. 만약 당신이 솔직한 눈으로 주위를 둘러본다면 길에서 마주치는 거의 모든 사람들이 보이지 않는 상처를 지니고 있다는 것을 알게 될 것입니다. 만성 통증으로 뒤틀린 허리, 슬픔으로 부서진 심장, 불안에 갉아 먹히는 정신. 하지만 조금 더 자세히 들여다보십시오. 바로 그 사람들이 계속해서 일하고 아이들을 돌보고 고장난 파이프를 고치고 커피를 내리고 세상이라는 거대한 기계가 멈추지 않도록 계속해서 움직이고 있습니다. 이것이 바로 일상 속의 영웅주의입니다. 너무나 흔해서 우리는 이것을 당연하게 여기지만 이것은 결코 평범한 일이 아닙니다. 그것은 일상이라는 가면 아래 숨겨진 비범한 회복 탄력성입니다. 문명은 강한 자가 지배하기 때문에 살아남는 것이 아닙니다. 상처 입은 자들이 인내하기 때문에 살아남는 것입니다. 엔트로피, 즉 무질서도는 모든 문 앞에서 우리를 기다립니다. 내버려두면 모든 시스템은 붕괴합니다. 음식은 썩고 쇠는 녹슬며 질서는 혼돈으로 변합니다. 그러나 인간은 매일같이 이 엔트로피에 저항합니다. 청소부는 바닥을 닦고 정비사는 엔진을 고치며 간호사는 죽어가는 이의 땀을 닦아줍니다. 쇠락을 향한 이 매일의 반란이 없다면 세상은 폐허 속으로 미끄러져 들어갈 것입니다. 밤에 불이 꺼지지 않는 것은 어딘가에서 누군가가 아픈 허리, 병든 아이, 깨진 결혼 생활에도 불구하고 출근했기 때문입니다. 현대 사회는 무너질 수도 있었지만 그러지 않았던 평범한 사람들의 어깨 위에 아슬아슬하게 균형을 잡고 서 있습니다. 그러니 다른 사람을 바라볼 때 당신이 싸우고 있는 것과 똑같은 치열한 전쟁, 즉 존재라는 전쟁을 치르고 있는 한 명의 군인을 바라보는 것임을 기억하십시오. 그들은 절뚝거리고 있을 수도 있고 반쯤 부서져 있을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그들은 여전히 전쟁터에 서 있습니다. 그들을 경멸하는 것은 당신 자신의 모습을 경멸하는 것과 같습니다.
그들의 고통을 알아보는 것은 모든 역경에도 불구하고 인간이 여전히 서로를 돌보고 부서진 것을 수리하고 무언가를 창조하기를 선택한다는 기적에 동참하는 것입니다. 연민은 나약함이 아닙니다. 그것은 우리가 함께 인내하고 있음을 알아보는 숭고한 인식입니다. 세 번째, 도덕적 해이와 인생의 길. 모든 사람의 인생에는 내가 지금 잘못된 길을 걷고 있다고 깨닫는 순간이 찾아옵니다. 아마도 당신은 끝없는 스크롤링으로 아침 시간을 낭비하며 산만함의 늪에 빠져있는 자신을 발견할 수도 있습니다. 혹은 질투가 가슴 속에서 불타오를 때, 분노가 심장을 뒤틀 때, 수치심이 썩은 것 마냥 영혼에 들러붙을 때 그것을 느낄 수도 있습니다. 그 순간 두 가지 유혹이 나타납니다. 첫 번째는 부인입니다. 아무 문제 없는 척하며 계속해서 가장 무도회를 이어가고 서서히 썩어가는 것입니다. 두 번째는 항복입니다. 두 손을 들고 투쟁이 무의미하다고 선언하며 당신의 게으름을 자기 돌봄이라고 부르는 것입니다. 이 두 가지 모두 도덕적 해이이며 둘 다 함정입니다. 스토아 철학자들은 이 칼날 같은 경계를 잘 이해하고 있었습니다. 삶은 변화를 요구하지만 모든 변화가 성장은 아닙니다. 때때로 변화는 비겁함이 교묘하게 위장한 모습일 뿐입니다. 도전으로부터 멀어지는 것이 본질적으로 잘못된 것은 아닙니다. 하지만 그것이 어렵기 때문에 고통을 견디기보다 피하고 싶기 때문에 도망치는 것이라면 그것은 당신의 영혼을 독으로 물들이는 행위입니다. 그래서 하나의 원칙이 중요합니다. 당신이 포기한 길만큼 혹은 그보다 더 어려운 길이 아니라면 절대 방향을 바꾸지 말라. 이 규칙은 자기기만의 안개를 꿰뚫습니다. 만약 당신이 직장을 그만둔다면 다음 목표가 훨씬 더 큰 규율을 요구하는지 확인하십시오. 만약 당신이 어떤 관계를 포기한다면 당신이 얕은 위안이 아니라 더 깊은 책임감을 향해 나아가고 있는지 확인하십시오. 고난은 선택사항이 아닙니다. 그것은 당신을 단련시키는 용광로입니다. 용광로 없이는 당신은 무르고 약해지고 결국 무너져 내립니다. 인생을 광대한 게임의 장이라고 생각해 보십시오. 당신이 할 수 있는 게임은 무수히 많습니다. 돈, 권력, 명예, 지식, 가족, 예술, 사랑. 상대주의자는 모든 게임이 동등하니 원하는 것을 하라고 말합니다.
도덕적 절대주의자는 오직 하나의 진정한 게임만이 존재하며 나머지는 모두 틀렸다고 말합니다. 두 입장 모두 불완전합니다. 현실은 더 어렵습니다. 그렇습니다. 세상에는 많은 게임이 있지만 당신은 반드시 하나를 선택해야 합니다. 영원히 모든 것에 발을 담글 수는 없습니다. 무한한 선택지 앞에서 마비된 채 갈림길에 서 있을 수는 없습니다. 산다는 것은 헌신하는 것이고 헌신한다는 것은 희생하는 것입니다. 당신은 하나의 게임을 진지하게 받아들여 그 분야에서 탁월해져야 합니다. 이 선택은 단순히 외부적인 것이 아닙니다. 그것은 내면의 통합 과정입니다. 당신의 영혼을 야생마들이 끄는 전차라고 상상해 보십시오. 말 한 마리 한 마리가 각기 다른 방향으로 가고 싶어 합니다. 한 마리는 쾌락으로, 한 마리는 안정을 향해, 다른 한 마리는 영광을 향해, 또 다른 한 마리는 절망을 향해. 만약 그들이 서로 반대 방향으로 마차를 끈다면 전차는 산산조각 날 것입니다. 하지만 당신이 그 말들을 길들여 한 방향으로 정렬하고 단 하나의 길을 향해 달리게 한다면 당신은 누구도 막을 수 없는 존재가 됩니다. 당신 존재의 흩어진 파편들이 하나의 강력한 무기로 벼려지는 것입니다. 그것이 바로 자기개발의 본질, 즉 통합의 기술입니다. 네 번째, 선하게 사는 것이 더 쉬운 이유. 이 말은 역설적으로 들릴 수 있습니다. 이 장의 핵심은 현대사회가 우리에게 안겨준 비교라는 거대한 함정에 관한 이야기입니다. 과거 작은 마을 공동체 시절에는 두각을 나타내기가 비교적 쉬웠습니다. 힘센 청년은 마을에서 가장 힘센 사람으로 알려질 수 있었고, 아름다운 여성은 그 고을의 자랑이 될 수 있었습니다. 맛있는 빵을 굽는 제빵사나 손재주 좋은 목수는 수천 명의 경쟁자와 마주치지 않고도 명성을 얻을 수 있었습니다. 세상은 제한적이고 친밀했습니다. 하지만 세계화되고 디지털화된 현대사회는 그 경계를 무너뜨렸습니다. 이제 당신은 옆집 이웃이 아니라 전 세계 최고와 비교당합니다. 우리 동네에서 가장 노래를 잘하던 사람은 이제 TV 오디션 프로그램에 나온 전 세계적인 천재와 비교됩니다. 당신의 사업은 길 건너 가게가 아니라 수십억 달러 규모의 거대 기업과 경쟁해야 합니다.
이 새로운 현실 속에서 당신이 아무리 유능하고 숙련되었더라도 비교를 통해 당신을 무능하게 보이게 만드는 누군가는 언제나 존재합니다. 이 현실은 잔인합니다. 성취의 계층 구조를 숨막히게 가파르게 만들었습니다. 이제 우리가 오르는 길은 결단력만 있으면 오를 수 있는 완만한 언덕이 아닙니다. 가장 재능 있고 가장 많은 것을 누리며 가장 무자비한 자들이 버티고 선 어지러운 수직 절벽입니다. 이것이 바로 현대 한국 사회를 살아가는 많은 이들이 느끼는 깊은 불안과 무력감의 근원일 것입니다. 무한 경쟁 사회 속에서 아무리 노력해도 더 높은 곳에 있는 사람을 보며 느끼는 좌절감, 평범하다는 감각이 끊임없이 우리를 갉아먹습니다. 바로 이 지점에서 우리 내면의 비평가가 깨어납니다. 우리 모두의 내면에는 너는 충분하지 않아. 넌 절대로 충분히 잘할 수 없을 거야 라고 속삭이는 목소리가 살고 있습니다. 그 목소리는 우리를 어제의 나와 비교하는 것이 아니라 인류의 가장 빛나는 별들과 비교합니다. 하지만 스토아 철학은 더 깊은 관점을 제시합니다. 만약 당신이 끊임없이 부적절하다고 느낀다면 어쩌면 당신이 잘못된 게임을 하고 있는 것일지도 모른다고 말입니다. 왜 자신을 무한대와 비교합니까? 왜 당신을 짓누르기 위해 고안된 기준을 세웁니까? 당신이 하는 모든 행동이 실패로 해석된다면 어쩌면 잘못된 것은 행동이 아니라 게임 그 자체일 수 있습니다. 스토아 철학은 우리에게 허영과 비교, 얕은 승리의 게임을 버리고 오직 유일하게 가치 있는 게임, 즉 자기 자신을 통달하는 게임을 하라고 촉구합니다. 결국 스토아 철학은 당신이 칭송받거나 존경받거나 기억될 것이라고 약속하지 않습니다. 그것은 더 위대한 것을 약속합니다. 당신이 부끄러움 없이 스스로 앞에 설 수 있다는 것. 당신이 분노 없이 살아갈 수 있다는 것. 당신이 고통에 의해 파괴되지 않고 그것을 짊어질 수 있다는 것. 그것이야말로 삶을 견딜 수 있을 뿐만 아니라 고귀하게 만드는 것입니다. 마지막으로 당신은 존중받을 자격이 있습니다. 이것은 빈말이 아닙니다. 도덕적 선언입니다. 당신은 사고하고, 말하고, 책임지고, 희생할 수 있는 존재입니다. 이는 당신이 결코 하찮지 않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당신은 스스로를 존중할 의무가 있습니다. 그리고 내면에서 그 존중을 허락할 때만이 타인에게서도 그것을 기대할 수 있습니다.
당신이 가장 사랑하는 사람들을 어떻게 대하는지 잠시 생각해 보십시오. 당신은 아이에게 함부로 독을 먹이거나 친구에게 무관심하거나 파트너의 고통을 비웃지 않을 것입니다. 그러나 많은 사람들이 다른 사람에게는 결코 가하지 않을 수준의 잔인함으로 자기 자신을 대합니다. 건강을 무시하고 미래를 망치며 마음속 비밀의 방에서 자신의 가치를 조롱합니다. 그리고는 감히 이것을 겸손이라고 부릅니다. 하지만 방치는 겸손이 아니라 비겁함입니다. 진정한 존중은 당신이 스스로를 도와야 할 책임이 있는 누군가로 대하기 시작할 때 시작됩니다. 당신은 당신의 적이 아닙니다. 당신은 당신의 첫 번째 의무입니다. 만약 오늘 당신이 진정으로 자신을 존중한다면 무엇을 하시겠습니까? 단지 월급 때문에 당신의 영혼을 갉아먹는 무의미한 일을 억지로 하지 않을 것입니다. 길이 더 힘들더라도 의미 있는 소명을 찾아 나설 것입니다. 부주의로 몸을 망가뜨리지 않을 것입니다. 몸을 단련하고 존중하며 당신의 사명을 수행할 수 있는 상태로 유지할 것입니다. 배움을 통해 마음을 날카롭게 하고 무지 속에 표류하는 대신 명료함을 목표로 삼을 것입니다. 변명 뒤에 숨는 대신 당신의 약점을 명확히 파악하고 그것에 맞설 것입니다. 이것이 바로 행동으로 나타나는 존중의 모습입니다. 그것은 감정이 아닙니다. 그것은 매일 새롭게 갱신되는 책임감의 뿌리를 둔 헌신입니다. 존중은 질서를 요구합니다. 질서가 없으면 혼돈이 당신을 집어삼킵니다. 방을 청소하십시오. 청결함 자체가 세상을 구원해서가 아니라 그 방이 당신 내면 상태의 가시적인 이미지이기 때문입니다. 당신에게 가장 가까운 것조차 질서 있게 만들 수 없다면 어떻게 당신의 삶, 당신의 공동체, 당신의 국가의 질서를 가져올 수 있겠습니까? 자기 존중은 가장 작은 승리에서부터 시작됩니다. 지옥은 실재합니다. 불과 악마의 장소가 아니라 자기 배신과 허무주의 낭비된 잠재력이라는 끝없는 구덩이로서 말입니다. 당신은 이 지옥을 알고 있습니다. 또다시 밤을 낭비한 자신을 증오했던 아침에 비겁함의 수치심 속에서 질투의 쓴맛 속에서 당신은 그곳을 언뜻 엿보았기 때문입니다.
존중은 당신이 그 구덩이에서 기어나올 때 사용하는 밧줄입니다. 절망에 맞서드는 방패입니다. 의미로 돌아가는 길입니다. 그러니 이제 다른 사람이 당신에게 명예의 관을 씌워주기를 기다리지 마십시오. 세상이 당신에게 허락해주기를 기다리지 마십시오. 오늘 바로 일어서서 처음부터 당신의 것이었던 그 존중을 스스로에게 부여하십시오. 그리고 당신이 하는 모든 말, 모든 행동, 당신이 짊어지는 모든 짐을 통해 당신이 그럴 자격이 있음을 증명하십시오. 오늘의 이야기가 당신의 마음에 울림을 주었다면 이 지혜를 당신이 아끼는 사람과 함께 나눠주시길 바랍니다. 당신의 좋아요와 구독은 단순한 클릭이 아니라 선한 영향력을 퍼뜨리는 작은 실천입니다. 당신의 여정에